자, 요덱 한번 가볼게요. 결장 3700대 승률 개높죠. 10연승 중. 와우. 자, 델론즈 방대. 지금 델론즈 방대가 왜 안 나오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반반이긴 한데 얘가 반격을 하게 할라나? 반반반이네. 속속 반반반반. 와, 여기까지 반격. 자, 펫은 크리네요. 네. 즉사방덱으로 봐야 되나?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루디 방패 키면 무조건 반격함? 그럼 저 반격률 저거 다른 애 반격률은 완전 의미 없는 건가? 오, 다짜고짜 사신. 사신 키자마자 바로 각성 바로 들어오네.
어디 한번 나가봐.
자, 좋아요, 플라튼. 자, 플라튼이 50이기 때문에 굉장히 앞줄이 믿을만합니다. 루디도 있고 알린도 있고. 자, 애들 앞줄 애들 상태상 걸려도 델론즈 변신해서 때리면 되거든요. 와, 와, 진짜 간지나네, 각성기. 자, 좋아요. 다 좋았고. 알린도 세네. 상대가 이거 벨진이기 때문에 솔직히 데미지가 안 들어오네요. 안 들어와. 뭐야, 루디 녹았고. 각성 있으면 끝인데요. 델론즈는 뭐했죠? 그렇지. 아, 부활있네. 리얼. 근데 보면은 델론즈가 방대기 쓸 수 약간 애매하게 만든 게 루디랑 반사면역 좀 겹치죠. 오, 야, 반격했다. 루디 감전이라서.
근데 이게 뭐 상태상대기라고 보기는 어렵죠. 크리스가 없기 때문에. 일단 뭐 방덱으로 봐야 됩니다. 방덱으로 보는 게 맞아요. 필요 없고, 잘 가고. 그냥 이겼는데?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Good. 과연 이게 문제죠? 방덱전인데 제2부 있는 방덱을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죽추. 죽추 좋고. 턴감 좋아. 야, 뭐야 이거. 와, 이거 방덱의 루디를 한방에. 와, 카사신. 와, 반격해주고요. 야무지게. 와, 이거 이개비까지 꼽으면은. 예? 어디로 간 거야? 뒤로 갔네. 지렸다. 변신, <laughs> 바로 변신하네. 변신을 너무 빨리 한다. 어쨌든 게이드. 자, 루디가 방패를 안 키네. 아, 키네요. 야, 이거 델론즈 그냥 바꿔간 것 같은데, 주격 쓰면서. 일단 루디가 피가 좀 오르긴 했네.
여신께 청하는
좋아, 크리스 끊어주고 지렸다. 이대.
물러나시지.
제이브는 뭐하나요, 상대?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비기비. 오케이, 1, 2번. 사신. 아, 결국 또 무빙 덱이라고? 이야, 가사신 침묵. 석고! 와우. 델론즈는 역시 간지죠? 평타가 오죠, 진짜. 거의 간지용이야, 간지용.
오케이. 모르겠네, 이 덱을 잘 일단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번 판은 그냥 델론즈 캐리죠. 이번에 또 제이브가 밴 들어가는데 요거 좀 참고사항이 될란가 모르겠네. 자, 저 덱은 일단 방덱으로 봐야겠죠. 델론즈 참 어디다 넣어야 될지 참 애매하긴 하네. 띠용. 자, 감전. 자, 카드는 레벨이 낮아요.
어디 한번 나가봐.
그렇죠. 반격은 이제 우디가 하니까. 공덱이 좋나 방덱이 좋나. 와우. 야, 부부한테 바로 갑니다. 요것도 거의 잡은 것 같은데 너무 좋은데. 어? 어떻게 된 거야? 와, 소로님 사전예약 나이다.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와야, 화상 감정. 그래도 기본 크리팩 끼고 있어야 잘 걸리네. 그렇지, 화상. 어휴, 부활 또 있네. 모르겠네, 한 번 더 되는지는. 아, 우리 킬러 배추님도 사연이야. 고마워요. 아이들. 하여튼 저 눌리고 번호만 입력하면은 사연약 되니까 다른 번호에 되겠죠. 좋아. 승률 100% 실화가 델론즈 방대. 와. 그 델론즈 그리고 보호진영. 델론즈는 무조건 보호진영이지.
내 화살을 견뎌내 죽음.
죽축. 또 방덱이네. 여기 방덱 왜 이렇게 많아. 와, 오케이, 죽여. 바로 빠지를 박아봐. 누구든 한 방이야. 대가리. 진짜 센, 과연 제이브 방덱을 잡을 수 있을까? 바로 변신. 약공이 하나기 때문에 델론즈가 스킬을 잘 쓸 것 같진 않은데. 프레이님, 사장님, 사장님 갑자기 왜 이렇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프레이님 고맙습니다. 슈버님 고맙습니다. 나이다. 좋아, 좋아. 선이야, 흐름이야. 흐름이야. 아, 방금 델론즈 가고 싶은데, 아. 번호만 눌리면 돼요. 이거 다운 안 받아도 돼요. 사전 예약은. 금방 됩니다.
물러나시지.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사신. 이야. 와, 델론즈지. 음? 크리스 넣을 거면은 아싸리 그냥 격사덱으로 가는 게 낫지. 플라툰도 있으니까 같이 해가지고 그럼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그거까지 세팅하면 할 수 있지. 와, 7000이라 차. 야, 일단 제이브보단 빨리 죽었습니다, 델론즈. 야, 그럼 제이브를 잡을 수 있을까? 제이브 어떻게 잡지?
물러나시지.
이기비 뒤로 꼽아야 되는데. 방패 켜져 있네. 아, 큰일 났네. 결국 제이브는 못 잡는 건가? 결국 제이브 방덱인 건가? 어? 와, 감전. 저 산불 메타 이거 불낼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죽겠네. 아, 화상. 아, 아쉽네. 이개비만 믿어야 되는데. 제이브 마지막 부활인가?
이개비만 믿어야지 뭐. <laughs> 클증. 자, 이개비 들어왔는데요. 자, 일단 씁니다. 이개비 일단 쓰는데요. 뒤로 들어갔네요. 와, 실화냐? 제이브 부활 있다. 와, 개암 걸리네. 무난하죠. 예, 그대 무난하지. 개망했노. 결국 지네. 이게 더 세, 제이브 스킬보다. 방패 끼고 싶은데. 와, 아까 상대 방패 타이밍이 너무 예술이었네. 방패? 각 나왔는데? 와, 와, 씨, 피가 얼마나 차면, 아, 까비. 야, 어? 와, 피가 더 찼으면 이겼는데. 자, 이렇게 마무리하네요. 델론즈 방덱이었습니다. 네, 안녕.